자, 가보겠습니다. 십육 번입니다. A가 루트 십일이고 B가 루트 십삼일 때 이걸 나타내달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두 칸씩 옮겨야 된다고 설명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십일에다가 십을 곱해야 루, 그 천백, 루트 천백이 되겠죠. 그래서 어, 십 에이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얘는 십분의 일을 곱해서 이렇게 됐겠지. 그래서 더하기 십분의 일 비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음. 십칠 번 영부터 일 사이에서 실수 A래요. 자, 이거 나왔을 때요. 제가 설명드렸던 게 있습니다. 그냥 여기에 이분의 일이라고 하라고. 난 항상 그래요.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러면은 가장 큰 것은 이가 될 거예요. 그럼 a분의 일 써주시고 그 다음 얘가 되겠죠. 루트 a분의 일. 괜찮습니까? 다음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분의 일과 이분의 루트 이에서 얘가 이, 자, 루트 a분의 일은 a분의 루트 이라고 바, a분의 루트 a라고 바꿔달라고 했었죠. 그러면 이분의 루트 이라고 바로 바꿀 수 있겠지. 그럼 얘가 더 크지. 그러면은 아, 루트 a가 더 크구나. 그 다음은 a고 그 다음은 a 제곱이구나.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아, 그리고 서, 선생님 그럼 서술형 쓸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그냥 이분의 일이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A가 이분의 일이라고 하자 라고 쓰시면 돼요. 괜찮나요? 아, 그렇게 하고 하시면 되고, 만약에 조금 더 이게 그 확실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방법은 있죠. 방법이 있는데 역수를 취했기 때문에 얘네 둘이 더 크다는 거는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단순 크기 비교해 주시면 됩니다. 어, 영부터 일 사이일 때, 영부터 일 사이일 때 어, A가 루트 A보다 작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어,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어, 서술형 그 풀이할 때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얘도 체크해놓고 일 페이지에서도 하나 있었죠. 어, 루트 칠십이 나왔을 때 루트 칠십 이하의 자연수는 몇 개인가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얘도 나중에 한번 설명 쫙 드리도록 할게요. 십팔 번 양의 양, 양의 실수 A에 대해서 루트 A의 정수 부분을 에프에이, 소수 부분을 지에이라고 나타내기로 하자. 예를 들면 루트 이는 일과 이 사이니까 정수 부분은 일이고 소수 부분은 얘가 일 점 사일사니까 제가 그렇게 하라 했잖아요. 여기서 일 빼서 영 점 사일사니까 그냥 루트 이백일 이렇게 쓰라고 했었죠. 그거 말하는 겁니다. 자, 루트 이백오십육은요. 루트 이백오십육은요. 자, 십육이거든. 괜찮아요? 루트 이백이십오는 십오예요. 이해가십니까? 이거 왜 낸 걸까? 왜, 왜 냈지? 음, 이거 낸 이유를 모르겠어요. 사실 말하면. 왜냐면 자, 루트 이백오십육은 십육의 제곱이 맞아요. 어, 혹시나 헷갈릴까봐 말을 해주면 이백오십육 맞고요. 이백이십오는 또 십오 곱하기 십오를 하면요 이백이십오입니다. 그러면 F는 정수 부분이라 했잖아. 그치? 그럼 얘는 십육이 되는 거고, 얘는 소수 부분을 써달라 했잖아. 그러면은 영이죠. 십오니까 그냥.
어. 시, 너 일의 소수 부분이 뭐야? 영이잖아. 어, 그거예요. 그래서 왜 낸지 모르, 모르겠다고 한 겁니다, 제가. 네. 만약에 조금 숫자를 바꿔 써야겠죠. 어, 선생님이 뭐 숫자를 바꿔서 얘기를 해주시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 네, 이 맞아요. 틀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어, 봐봐. 왜냐면 제가 헷갈릴까 뭐라, 뭐라 했어. 얘를 바꿔주라 했지. 십육과 십오로. 그러면, 아, 제가 잘못 풀었네요. 그치, 이렇게 됐을 리가 없지. 자, 자, 다시 갈게요. 다시 가겠습니다. 이래서 제가 루트를 먼저 써달라는 겁니다. 봐봐. 에프 십육 빼기 지 십오죠. 맞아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자, 십육이면 루트 십육의 정수 부분에서 달라는 거지. 맞아? 그래서 사가 되는 거고. 또 십오면, 얘가 십오면 루트 십오의 정수 부분에서 달라는 거지. 지금 여기가 십오니까. 그치? 소수 부분이니까 삼을 빼야겠지. 그래서 이거 자꾸 이렇게 되냐. 루트 십오에서 삼을 빼주면 되겠죠. 그게 지금 소수 부분이겠지. 그래서 사 빼기 루트 십오 더하기 삼이 되겠네요. 칠 빼기 루트 십오. 자, 여기에서 얻어갈 수 있는 교훈은 뭐냐면요. 저도 지금 이걸 첫 번째로 처음 풀다 보니까 어, 보자마자 푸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수가 한번 나왔는데, 교훈은 루트나 제곱이 나오면 그냥 먼저 처리를 해주고 문제를 읽자. 이해가십니까? 문제 읽을 수 있겠어? 에프 십육이니까 여기다가 십육을 넣어봤더니 루트 십육의 정수 부분이구나. 지 십오면 여기가 십오니까 여기다 넣어줬더니 루트 십오의 정수 부분이구나. 이렇게 읽어야 된다고. 이해가십니까? 아, 복습할 때 잘 해보시고요. 직사각형 모양인 어느 수영장의 가로의 길이는 팔십 루트 십이라고 합니다. 넓이가 사백 루트 삼십이면 눈으로도 풀 수 있어요. 왜? 팔, 오, 사백. 그쵸? 팔십 곱하기 오, 루트 십에다가 루트 삼을 곱해야겠지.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둘레는 백육십 루트 십에다가 십 루트 삼을 더한 게 되겠죠. 그리고 미터 써주셔야 되고. 어? 오케이. 자, 마지막 이십 번입니다. 제곱근표에서 루트 삼이 일 점 칠삼이일 때 이걸 구해달라고 합니다. 자, 이천칠백은요 백 곱하기 이십칠이에요. 그쵸? 음, 그러면 십 곱하기 삼 루트 삼이죠. 그러면 삼십 루트 삼분의 구죠. 그러면 얘는요 백분의 사십팔이잖아요. 그쵸? 루트 백분의 사십팔. 그럼 십분의 사 루트 삼이죠. 그러면 오분의 이 루트 삼이 될 거고요. 얘는 약분하면 십분의 삼이고, 그치? 루트 삼 루트 삼 약분돼서 십분의 루트 삼이 되겠지. 자, 여기까지 됐어. 지금 십분의 루트 삼, 얘는 십분의 사 루트 삼, 얘는 백분의 칠십오니까 얘는 십분의 오 루트 삼이 되겠죠. 그럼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지. 맞습니까? 그러면 다 더하래. 자, 먼저 얘가 얘니까 십분의 루트 삼 더하기 얘는 오분의라고 안 하고 그냥 십분의라고 할게요. 십분의 사 루트 삼 괜찮니? 그리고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십분의 오 루트 삼이겠지. 그러면 다 더하면 십분의 십 루트 삼이라서 루트 삼이겠네요. 그래서 일 점 칠삼이가 정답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